어떻게 뭐 돼지를,
그 아니 그 이렇게 뜯으면서 돼지에 대한 아무 대책 없이 막 뜯어냈단 말이잖아요.
예,
어. 지금 그 요거 어저께 행, 예, 예, 그, 그러니까 뭐라 하던데요?
우선 작아놓고 돼지는 건들지 마라 내가 했거든요. 사람은 건들라도. 그랬더니 자기들이 뭐 옮겨 위탁한다면서 막 그러더라고요.
위탁을요?
위탁 안 되죠. 스트레스 받아서.
네,
예, 그거는 안전장치 다 한 후에 해달라.
네, 네,
안 되죠. 내 돼지를 아직은 안 된다.
네, 네.
아직은 내 돼지다. 그랬더니 저 뒤에 바쁘신다나 저 뒤에 한번 가보세요. 완전히 돼지 마구를 막 나오도록 막 박살을 내놔서요.
예, 일단 아까 봤습니다. 그거.
아니요, 저리 돌아가 보시면 더 합니다.
지금 공사 중이라서 또 방해될까봐.
천장. 아, 공사하고 안 하는데 저 지금 구실 않는 것 같다.
예, 예, 일단 이 정도만 봐도 돼요. 예. 그리고 그 칠곡 축구에서는 뭐, 뭐라고 해요?
아, 출입에서 나왔는데 어떡하지, 어떡하지 하면 출입에는 힘이 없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여기 나오십니까? 여기 나오셨는데, 저,
음.
왜 나오십니까? 예. 기자분인데.
아, 여보세요?
상의해야 나온다 하면 돼지 죽었는 거.
예, 어디십니까? 아, 동사무소인가요?
아니요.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전화를 막 돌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예, 예, 저는 저, 네, 한국유통신문 김도영 기자라고 하는데요. 안 그래도 제보 받고 이렇게 현장에 와봤는데, 한국유통신문입니다. 예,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요, 요, 요쪽 내용은 아시죠? 어떤 식인지, 어떻게 들어가는지.
돼지가 죽었다고 치지.
아, 일단, 그, 여기, 그러면은 요 축사 주인분하고 다 바꿔줄 테니까 약간 좀 얘기 좀 나누십시오, 그러면.
돼지가. 예.
예.
여보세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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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서 요쪽에 요리 돌아가시면 됩니다.
예.
예, 예. 어떻게 죽었어요? 예, 저 한 마리라도 죽으면 신고를 하라고. 맨날, 맨날 그, 저, 뭐, 예. 예. 내용을 뭐, 뭔지 모르겠어요. 돼지가 그냥 죽었어요.
어디 올라가서 봐야 되죠?
돼지가 죽었어요. 아파, 아파 죽었는지 뭐 모르죠, 그거는. 아, 대박입니다. 우리 아저씨는 뭐, 저, 뭐, 뭐 정신이 없어가지고 쫓아가 나가고 없어, 집에. 돼지가 죽으면 쫓아가죠. 이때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, 우리가. 돼지를 잘 키우잖아요. 그랬는데 돼지가 죽었어요. 일단은. 죽어가지고, 어디 신고를 뭐 시해한다고 했더니, 뭐, 뭐 도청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서로.